간설파마후깨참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잔멸치 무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멸치는 정말 작은 이런 잔멸치고요. 네, 그러면 일단 잔멸치 무침을 하기 위해서 재료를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잔멸치는 두 컵을 바삭하게 볶아 가지고 할 거고요. 청양고추, 네, 풋고추, 홍고추 이렇게 해서 고추들은 송송 쓸어서 나중에 같이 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흔들어 가지고 씨는 좀 빼주고요. 따로 그릇에 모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나 홍고추도 같은 방법으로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파도 <clears throat> 얇게 반 개를 채 썰어서 네, 이렇게 채 썰어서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진 대파는요, 이렇게 해서 다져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다진 것도 같이 함께 모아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잔멸치 무침을 하기 위해서 멸치를 볶아야 되는데요. 멸치를 바삭하게 볶기 전에 양념장부터 만들어 놓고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양념장에는 간장은 한 큰술 넣었는데 좀 모자랄 것 같아요. 한 큰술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장은 두 큰술, 그 다음에 물엿은 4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엿은 4큰술을 넣고요. 청주 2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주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고춧가루 1큰술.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처럼 이렇게 양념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 잔멸치는 한 3분 내지 4분 정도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멸치의 잡내도 좀 날리고요. 아까 만들었던 양념장과 기타 재료와 합해서 무치고 마지막에 참기름과 통깨를 넣어서 마무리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1분 정도 더 바삭하게 구워지면 아까 양념에다가 넣고 같이 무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바삭하게 잘 구워졌습니다. 자, 이제 아직도 약간은 열기가 있습니다만 이 바삭 구워진 멸치를 양념장에 넣고 잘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멸치가 으스러질 것 같습니다. 너무 잘 구워져가지고요. 자, 여기에 아까 준비했던 우리 야채들 같이 집어넣고요. 골고루 아주 잘 묻혀지게. 네, 제가 맛을 한번 볼까요? 아주 바삭바삭한 데다가 달짝지근 매콤한 그 맛이 들어간 그 잔멸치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이렇게 해서 참기름을 두 큰술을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통깨. 네. 네. 통깨도 이렇게 한 두 큰술 참기름 맛과 통깨에서 나온 구수한 그런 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는 그런 잔멸치 무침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봤습니다. 그 잔멸치 무침, 네, 잔멸치 두 컵을 가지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잘 무쳐봤습니다. 네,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밑반찬으로 드시기에 아주 그 손색이 없는 그런 음식이 되겠습니다. 간설파마후깨참. 네, 오늘 잔멸치 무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알림, 좋아요, 구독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